2014년 다이어트계 판도를 완전히 뒤엎는다. 획기적 24시간 강력한 복부 집중 다이어트 복대 EXO. 덕지덕지 지방 덩어리 뱃살, 한 움큼씩 잡히는 지긋지긋 허리살, 만병의 근원 복부 비만. 굶고 힘들고 뜨거운 다이어트는 그만. 이제 24시간 365일 쾌적하고 간편하게 다이어트 복대 EXO 입으세요. 공인기관에서 인정한 엑소의 놀라운 효과 대공개. 지방성분 80% 이상 버터 덩어리를 EXO 위에 올려놓고 온도 변화를 주면 버터가 눈 녹듯 녹는 게 보이시나요? 공인기관에서 시험한 믿을 수 있는 결과, 버터도 녹이는 복부 집중 다이어트 복대 EXO. 그 비밀은 특허받은 원단 속 나노물질의 원적외선과 3D 입체 패턴의 반복적 마찰 효과가 만나 뜨거운 열감 없이 축축하게 흐르는 땀도 없이 24시간 복부 집중 공략. 입는 즉시 놀라운 바디라인 변화. 입고 가볍게 걷거나 운동해도 칼로리 소모량 증가, 체지방 감소에 도움. 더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이유 꼭꼭 확인하십시오. 임상 확인 완료. 임상 결과 전문 학회지에 당당히 논문 게재된 다이어트 복대 EXO. 상상도 못할 파격 초특가 EXO 복대 한 개를 29,800원, 29,800원. 부부가 함께 관리하시라고 EXO 복대 두 개를 단돈 39,800원에. 지난겨울 쌓인 복부 체지방 지금 빨리 전화하셔서 모두 날려버리세요. 섹시 미녀스타 자밀라, 몸매 관리가 생명인 그녀가 엑소를 선택한 이유.
엑소는 입고 운동도 하면서 관리되니까 정말 좋아요.
1년 365일, 특히 다이어트가 꼭 필요한 여름에도 하루 종일 부담 없이 입고 복부를 집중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더 늦기 전에, 여름이 오기 전에 EXO 입고 평소대로 운동도 하고 생활도 하시면서 칼로리 소모 증가, 체지방 감소에 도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임상으로도 확인된 결과 엑소가 여러분의 당당한 자신감 되찾아드립니다.
건강의 최대 적신호 복부 비만, 뱃살 속 시한폭탄 내장 비만, 심뇌혈관 질환 위험 요인. 겉보기만 나쁠까요? 암도 불러요. 공포의 뱃살. 쏟아지는 수많은 경고들. 공포의 뱃살, 뱃살, 뱃살. 여전히 남의 일만 같습니까? 꼭 기억하십시오. 복부 비만 탈출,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이제 24시간 복부 집중 다이어트 복대 엑소가 도와드립니다.
첫째, 복부 속 체지방 집중 공략. 지방 성분 80% 이상인 버터. 이 버터 덩어리를 EXO 위에 올려놓고 온도 변화를 주면 버터가 모두 녹아버리는 놀라운 충격 결과. 자체 시험 아닙니다. 공인기관에서 시험한 믿을 수 있는 결과. 그 비밀은 기능성 파워 원단에 특허받은 나노 AIS 원적외선 기술과 3D 입체 패턴의 수축, 이완의 반복적 마찰 효과로 복부에 쌓인 체지방 감소에 도움. 임상 확인 완료는 물론 전문 학회지 논문 게재까지 더 믿을 수 있는 다이어트 복대 EXO. 둘째, 24시간 복부 집중 관리. 쫀쫀하게 조여주면서 짱짱하게 늘어나는 얇고 가벼운 하이 테크놀로지 기능성 원단이니까 입고 가볍게 걷거나 운동해도 칼로리 소모량이 증가하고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드리는 다이어트 복대 EXO.
운동해야지, 안 먹어야지 결심만 수천 번 했죠. 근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아내까지 포기했었는데 EXO 입고서부터 확 달라졌습니다.
셋째, 하루 종일 쾌적한 착용감. 뜨겁고 축축하게 땀나고 숨도 제대로 못 쉬는 원단이 아닙니다. 얇고 신축성이 뛰어난 기능성 파워 원단이 쫀쫀하게 조여주면서 짱짱하게 늘어나 안 입은 것처럼 편안하고 하루 종일 쾌적하게 불쾌한 열이나 땀이 없어 봄, 여름에 더 좋습니다.
3주밖에 안 됐는데 벌써 효과가 나오는 거 보니까 정말 신기해요. 앞으로 계속 착용하면 더 좋아질 것 같아요. 정말 괜찮아요.
넷째, 입는 즉시 사이즈 감소. 불룩불룩 튀어나오던 살들도, 터질 것 같던 원피스도, 안 잠기던 바지도 어떤 옷이든 엑소를 입는 즉시 사이즈 감소 효과, 달라지는 바디라인. 남녀노소 누구나 24시간 복부 집중 다이어트 복대 EXO. 잠깐! 놀라운 충격 특가! EXO 복대 한 개가 29,800원, 29,800원. 잠깐! 두 개를 함께 구입하시면 가격은 두 배가 아닌 단돈 39,800원. 지난겨울 쌓인 복부 체지방 지금 빨리 전화하셔서 모두 날려버리세요. 철저한 몸매 관리로 유명한 섹시 미녀 스타 자밀라. 그녀가 24시간 꼭 함께하는 것은 바로 다이어트 복대 EXO. 촬영할 때도 EXO 입고 더 당당하고 자신있게, 집에서 생활할 때도 EXO 입고 복부 관리를 동시에, 가벼운 운동할 때도 EXO 입고 더 효과적으로.
엑소는 입고 운동도 하면서 관리되니까 정말 좋아요.
임상 확인 완료. 임상 결과 전문 학회지에 당당히 논문 게재된 다이어트 복대 EXO.
1년 365일, 특히 다이어트가 꼭 필요한 여름에도 하루 종일 부담 없이 입고 복부를 집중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더 늦기 전에, 여름이 오기 전에 EXO 입고 평소대로 운동도 하고 생활도 하시면서 칼로리 소모 증가, 체지방 감소에 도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임상으로도 확인된 결과 EXO가 여러분의 당당한 자신감 되찾아드립니다.
경이적 판매 기록, 써보신 분들의 쏟아지는 강력 추천. 폭발적 인기의 이유는 국가공인기관에서 확인했습니다. 유지방 80% 이상의 버터를 올려놓고 온도 변화를 주면 눈처럼 녹여버리는 엑소의 강력한 파워. 특허받은 원단에서 뿜어나오는 원적외선과 3D 입체 패턴의 반복적 마찰 효과가 만나 입고 가볍게 걷거나 운동해도 칼로리 소모량 증가, 복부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드립니다. 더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이유, 임상 확인 완료. 임상 결과 전문 학회지 논문 게재. 피부에 뜨거운 열감 없이 흐르는 땀도 없이 언제든 쾌적하게 입고 평상시대로 가볍게 걷거나 운동하면 입는 내내 확실한 복부 집중 관리. 다이어트 복대 EXO. 상상도 못할 파격 초특가 EXO 복대 한 개를 29,800원, 29,800원. 부부가 함께 관리하시라고 EXO 복대 두 개를 단돈 39,800원에. 황금 같은 초특가 기회, 지금 빨리 전화하셔서 날씬하고 아름다운 복부 관리 시작하세요.